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와 대화할 때 상대가 항상 대화를 주도하고 조금이라도 비판하면 불같이 화를 내는 사람, 그런 사람은 나르시시스트, 즉 자기애성 성격장애일 가능성이 큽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스스로를 대단한 존재로 과대평가하고 타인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나르시시스트를 구별하는 방법 6가지 행동 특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과도한 자기중심성입니다. 대화의 중심은 항상 자기 자신이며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흥미없어하죠. 둘째, 공감 부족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거나 무시합니다. 셋째, 가스라이팅입니다. 상대를 비판하거나 교묘하게 조종하고 근거 없는 특권 의식으로 자신이 우월하다고 느낍니다. 넷째, 칭찬에 대한 중독입니다. 끊임없이 칭찬받고 싶어하며 칭찬이 부족하면 불안해합니다. 다섯째, 겉과 속이 다름입니다. 처음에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통제적이고 이기적인 면모가 드러납니다. 여섯째, 과한 질투와 경쟁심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하고 폄하하거나 자신의 것으로 돌리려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특성이 있으므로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